셋, 둘, 넷, 다. 오늘은 제가 친구랑 운동을 가기로 해가지고 운동 갔다가 제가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할 거거든요. 근데 사실 저희가 술 약속이었어요, 원래. 그래서 일단 양심상 운동을 하고 밥 먹던가 술 먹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모자를 썼어요. 목소리가 많이 갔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나가서 만나요. 안녕. 여러분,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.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좋아졌어. 얼른 빨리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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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고 싶어. <laughs> 어?
야, 여기 있는데? 지하철?
안녕.
화장을.
나도. <laughs> 이 친구는 저의 대학교 동기예요. 열심히 스트레칭을 하고 있어요. 스트레칭을 해야지 근육이 다치지 않는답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워밍업으로 아웃 high를 할 거예요. 자, 저는 워밍업으로 아웃 high를 무게를 조금 낮춰서 등을 댄 다음에 한 12개, 15개를 하고 그 다음에 무게를 확 올립니다. 무게를 올리고 한 10개 정도를 해요. 그 다음에 다시 무게 낮춰서 이렇게 하는 게 한 세트. 이러면 진짜 엉덩이 자극이 위쪽, 중간 쪽, 아래쪽 그냥 아주 골고루 오거든요. 이렇게 한답니다.
이렇게.
무조건 앞으로 해, 혹시? 상체?
그냥 이렇게 잡고.
뒤로 기댈 땐 없고?
기댈 때도 있어.
이제 알려줄게요. 앞으로 상체를 숙이는 건 무게를 많이 쳤을 때 너가 못 밀어서 이거를 앞으로 상체를 숙이는 거거든? 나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게 지금 네 최대 무게잖아. 하세요. 하나, 열, 됐어. 내려와서 이거에 한 반보보다 조금 더 무겁게거든.
이걸
등 대고 허리를 과하게 꺾어. 그 상태로 벌려보세요. 이거는 많이 잡을 필요가 없어. 끝에서 깔짝깔짝 할 거야. 여기서.
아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엉덩이 계속 오리궁뎅이 하고 있어야 돼. 아홉, 열, 다섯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. 점점 쪼그라든다. 다섯, 버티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내려오시고. 그리고 원래는 너가 원래 치던 무게를 한 번 더 상체를 숙여서 해.
못해요.
이게 한 세트야. 그럼 총 30개잖아.
하세요.
<laughs> 이렇게 하면 엉덩이가
이제 너. 계속 하세요. <laughs> 5개만 더 해요.
못해.
아, 진짜. 엉덩이 존나 크다.
못해요. 상체를 완전 뒤로 가고 배를 잡아. 손가락 손 올려보세요.
아, 이야, 이야, 아. 우리 현인이 운동하는 것 좀 봐주세요. 얼씨구. 둘, 셋. 아, 머리색 진짜 예쁘네. 아, 이거 외국 언니 머리 색깔이죠. 가봅시다. 자, 일단 처음으로 살짝 다리 벌리고 발끝 벌리고 발 뒤꿈치로 밀어주는 거예요. 무릎을 최대한 벌린다는 느낌으로 바깥쪽으로 후, 둘, 한 20개 하고 발을 모아요. 모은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뒤꿈치로 밀어주시면 되거든요. 이건 살짝 깔짝깔짝 한다는 느낌으로 뒤꿈치로 밀어주면 엉덩이 밑쪽에 자극이 와요. 고기를 먹을 겁니다. 아, 물어보자. 저 이거 1인분씩 돼요? 그럼 일단 하고 부족하면 시키자. 구울 때가 적잖아. 나 조금밖에 못 먹어. 반찬이 개 맛있게 나오네. 걔 진짜 개 작은데?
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해주세요.
이야, 맛있게 구워주세요.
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.
네, 여러분. 화장이 없어요, 지금. 근데 어차피 밥 먹으면 입술 또 지워지니까 안 바를래. 맛있어. 우리 운동 한 1시간 했나?
1시간 넘게 했어. 1시간 반?
반? 그렇게 얘기했다? 그러고 나서 이제 속눈썹 종류를 이렇게 골라야 돼. 웃는 얼굴에 침은 못 뱉겠지. 어디로 가야 합니까? 지금 내가 쪽팔린가 봐. 나에게 나랑 모르는 사람인 척 이러고 다니고 있다고.
모르는 척.
근데 어떡해, 이걸 찍어야 되는데. 친구가 뱅쇼를 안 먹어봤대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뱅쇼를 알려주려고 하는데 뱅쇼가 있을까요?
진짜
배달주문 맛 최고!